자, 지금부터는 윤석열 검찰총장의 역할과 관련된 가능성에 대한 조간신문들의 보도와 이야기를 좀 이어가겠습니다. 대선을 일 년 앞두고 윤 총장이 총장직에서 물러났기 때문에 많은 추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윤 총장이 이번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 국면에서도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행사할 것이다라는 관측부터 당분간 정치권과 거리를 유지할 것이다 라는 관측까지 다양합니다. 그 가능성들 저희가 한때 모아봤습니다. 이제부터는 윤 총장이 뭘 할 거냐와 관련된 이야기죠. 상당히 좀 흥미롭고 많은 국민들이 관심 가질 가능성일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뭐 정치 구단들 저희 스튜디오에 모셨기 때문에 가능성에 대해서 다 좀 열어놓고 어, 얘기를 해볼게요. 대선 일 년 전 직 던진 윤 총장, 정치 입문 경우의 수, 일 경우의 수. 자, 경향신문 보도에 따르면 국민의힘의 입당 가능성, 중도 확장성 측면에서 한계가 있다라고 경향신문 지적했고, 하지만 제일 야당의 세력을 무시하기 어려울 것이다 라는 반론도 만만치 않다. 경향신문 이렇게 진단했습니다. 제삼 지대설 나오고 있어요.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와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 등등 제삼 지대에서 윤 총장과 함께 만나서 뭔가를 도모할 가능성이 있다. 정계 개편의 신호탄인 거죠, 이러면. 자, 독자 세력화의 가능성도 있어요. 금태섭 전 의원, 뭐 신당 등등과 연대할 가능성 등이 있다. 자, 김종인 위원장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윤 총장이 금 전 의원 등과 어울리면서 완전히 새로운 정치 세력이 등장할 수도 있다라고도 가능성을 얘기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별첨으로, 경향신문 기사의 별첨, 물론 민주당의 대선 후보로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 제일 마지막에 별첨으로 한 줄 더 보태긴 했는데, 자, 김용주 전 의원께서는 뭐 직접 국회의원도 해보셨고 또 서울시 정무부시장도 해보셨고 서울시장 선대본부장, 상황실장 다 해보셨잖아요.
네.
여러 가지 가능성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좀 타당하다라고 보십니까?
실제로 윤 총장 스스로가 그동안에 뭐 알게 모르게 주변에 도와주는 사람과 코치를 하는 사람이 있었을 겁니다. 자기가 생각했을 때 크게 두 가지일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버틸 힘이 있다고 생각하면 일정 정도 지방선거까지는 자기 나름대로 세력 구축화를 했다가 어, 말하자면 지방선거 결과를 보고 움직일 가능성이 일단 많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지방선거 전에는 이렇게 뭐 공식적으로 움직이지 않을 것이다.
어, 그렇죠. 그런, 그, 그런 이제 여러 가지 지방선거라고 해봤자 뭐 이제 한 달여 남아있는 기간 동안에 나름대로 이런저런 이제, 어, 정말 이제, 에, 검찰총장이 아닌 하나의 정치적 몸풀기를 이제 시작해야 되니까 여러 가지 체크하는데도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을 거고 내부적인 논의를 치열하게 할 거라고 보여지는데 우선은 지금은 한 개인의 영향력을 통해서 말하자면 야권 지방선거에 상당히 많은 어떤 긍정적인 어, 결과들을 줘서 서울과 부산의 선거에 본인으로 인해서 그들이 야권의 승리를 하게 됐다라고 하는 것을 가져가기 위한 포지셔닝을 분명히 할 겁니다.
그렇군요. 음. 아, 그렇군요.
그거는 개인이든 집단이든 간에.
예.
이제 그리고 만약에 에, 뭐 서울시장 선거에서 이 후보 단일화가 잘 안 됐다든지 사실은 이, 이 야권이 지리멸렬해진다면 본인 중심으로 좀 더 강하게 말하자면 어떤 독자 세력화를 통해서 오히려 국민의힘의 의원들을 빼내서 새로운 신당을 얘기하는 김종인 비대위원과 같은 그런 모습을 취할 수 있는 부분도 염두에 두고 우선 시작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정치판 자체를 아예 바꿔버린다.
네.
그럴 가능성이 있다. 주호영 원내대표와 안철수 대표 모두 다 긍정적으로 논평을 했는데 들어보시죠.
헌법 정신을 지켜서 충실히 임무를 수행하던 총장이 축출당하는 현실이 대한민국의 헌법 파괴와 법치 파괴의 현장을 직접 보여주는 것 같아서 참으로 안타깝고 슬픈 심정입니다. 윤석열 총장 지금까지 잘 싸워줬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필요하다면 윤석열 검찰총장과 힘을 합쳐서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치주의를 지키기 위한 노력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당에서 기획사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획 축출이지, 기획 축출. 쫓아내기 위해서 중수처법을 만들고 집요하게 압박했던 기획 축출의 결과 아닙니까?
국민의힘으로 입당하는 것도 고려하고 계세요?
그것은 어, 잘 모르겠습니다. 본인의 뜻과 상황에 달린 것 같습니다.
국민들께서 관심을 가져달라는 윤 총장의 말을 경청하고 윤 총장을 지지해 주십시오. 윤 총장과 함께 문재인 정권의 횡포를 저지합시다. 부패한 권력에 대한 국민의 심판은 시기를 놓치면 돌이킬 수 없습니다. 윤석열 총장을 지키고 사월 칠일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지 못한다면 역사는 이천이십일 년을 민주주의 암흑기 원년으로 기록할 겁니다.
미묘한 신경전 비슷한 것까지도 좀 살짝 엿보이고 국민의 힘과 국민의 당 모두 다 함께할 수 있다. 그러나 뭐 대놓고 뭐 우리 쪽으로 와야 된다라는 말도 섣불리 안 하고 본인의 뜻에 달렸다라고 지금 일단은 말을 했는데 비대위원이시잖아요. 어떻게 봅니까?
예.
정치의 어떤 행보 뭐 어떤 식으로 나올까요?
윤석열 총장이 나오면서 했던 말들 있지 않습니까? 나가서 역할을 하겠다고 나온 겁니다. 검찰총장으로서 내 역할은 여기까지다. 그러면 나오고 나서 해야 되는 역할은 지금 무너지고 있는 법치주의 그리고 현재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각종 행태에 맞서 싸우기 위한 정치적인 명분을 들고 나온 겁니다. 그 명분을 실행할 수 있는 중요한 시기가 사월 칠일 보궐선거에 있다고 생각할 것이고요.
예.
사월 칠일 보궐선거는 내년도 삼월에 치러지게 될 대통령 선거의 예고편입니다. 이 보궐선거에서 지금 윤석열 총장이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문재인 정부와 맞서 싸울 수 있는 야권의 한 축이 무너지게 되는 순간 윤 총장이 나서서 본인의 역할을 하겠다고 아무리 외쳐서 얘기를 한든 그 역할들은 수행하기가 어려울 겁니다.
삼월 달에 나왔다는 건 결국 윤석열 총장이 이번 사월 보궐선거에서 무언가 유의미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밖에 없다고 판단이 되고요.
아, 그래요?
우리가 지난날 그 바깥 진영에서 누군가가 제삼지대의 세력화를 도모하고 언젠가 때가 되면 좋은 지지율이 정치적 세력이 다 힘을 합쳐서 나를 옹위할 거라고 생각했던 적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반기문 전 총장의 사례였죠. 하지만 정치가 어느 순간 누군가가 혈혈단신 혼자 나서서 뭔가의 뜻을 도모한다고 했을 때 그렇게 진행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현재 국민의힘이 가지고 뭉칠 수 있는 힘들이 굉장히 점점 더 살이 붙고 있는 상황이고요. 밖에 있는 안철수 대표와의 단일화 과정들도 이상 없이 잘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마중물 역할로 윤석열 총장이 정치에 직접적으로 관여하진 않더라도 현재 문재인 정부에서 각종 노력으로 검찰 조직을 와해시키려고 하고 거대한 입법 권력의 힘이 움직이고 있는데 이걸 막아세울 수 있는 유일한 힘과 가능성은 사월 칠일 보궐선거에서 이에 반대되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뭉쳐야 된다. 이 정도의 메시지는 얼마든지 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중심 세력의 역할을 윤 총장이 하게 되고 야권 전체가 이번 보궐선거의 승리 구도를 가져올 수가 있다면 윤석열 총장이 사월 칠일 보궐선거 이후로 본인이 내년도 삼월까지 가게 되는 꿈꾸는 새로운 대한민국에 대한 가능성의 길을 열 수 있기 때문에 아마 그 정도의 역할선에서 많은 고민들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자, 흥미로운데 두 분의 어떤 개인적 전망인데 공통점은 사칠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영향을 행사할 수 있다라는 전망이에요. 청와대 출입, 국회 출입 반장 했잖아요. 어떻게 보세요?
제가 조금 전에 어, 정치를 하겠다고 자리를 박차 나왔다 이렇게 약간 단정적으로 좀 표현을 했었는데 물론 본인이 이렇게 얘기한 건 아니죠. 그런데 제가 그렇게 본 이유가 어제 이제 뭐 민주주의와 국민을 위해서 온 힘을 다하겠다는 것이 있었지만 검찰 어, 직원들에게 가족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보면 제가 아까 처음에 소개드렸지만 민주주의와 법치를 지키기 위해서 마지막 소임을 이행하겠다, 마지막 책무를 이행하겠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
근데 그게 무슨 뭐, 제가 볼 때는 어, 대, 그 헌법 육십육 조에 보면 대통령의 책무가 네 가지가 나옵니다.
예. 오.
그 중에 하나가 헌법 준수 책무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전 그 헌법 육십육 조를 염두에 두고 대통령의 책무를 염두에 두고 대통령을 향해 가겠다 이런 메시지를 분명히 밝힌 거라고 보는데,
아, 그게 이제 대권에 도전하겠다는 어떤 힌트다.
그렇죠. 그러니까 민주주의 법치를 지키는 게 원래 검찰총장의 책무인데 검찰총장 총장직을 벗어나면서 마지막 책무를 이행하겠다는 건 결국은 이제 대권 선언이라는 거로 볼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측면이 있는 거죠.
암시.
그렇게 이제 보는데 그렇다 그러면 그래도 불구하고 왜 어, 굉장히 임기를 한 사 개월 남겨두고 특히나 사월 칠일 재보궐선거 이전에 사표를 썼다는 건 결국은 사월 칠일 재보궐선거 일정 부분 영향을 미치겠다, 일정 부분 역할을 하겠다라고 보는 게 저는 어, 합리적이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 그렇다면 물론 뭐 지원 유세라는 뭐 이런 형태는 아니겠으나 결국 야권 단일 후보가 저, 어, 정해지고 나면 단일 후보를 통해서, 단일 만남을 통해서 혹은 본인 스스로 메시지를 통해서 얼마든지 이걸 보궐선거의 의미, 어, 문재인 정부에 대한 견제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가 생각하는 그런 것에 대한 메시지를 통해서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 이제 그 다음 행보가 이제 굉장히 관심인 거죠.
예리한 분석. 오호. 이재명 기자까지 같은 예상. 예.
어떻게 보면요. 사월 칠일 재보궐선거 이후인 텐데 결국은 어, 누가 오더라도 지금 국민의힘에 입당하는 그런 형태는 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본인 스스로가, 아, 어떻게 보면, 어, 검찰총장 전에 중앙지검장 때는 사실 적폐 수사에 거의 올인을 했었죠. 그게 어떻게 보면 지금 국민의힘 세력들에 대한 수사였기 때문에 바로 거기에 입당한다는 건 굉장히 여러 가지 정치적 명분이 없다. 그런 점에서 제삼지대에서 어떤 정치력을 모으는 그런 시도들을 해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분의 어떤 공통된 어, 전망이 참 흥미롭게 들었습니다. 어쨌든 세 분의 개인적 견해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